안녕하세요. 빙구TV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초코 먹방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음료는 하우시. 잘 먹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이 녹고 있으니까 빨리 먹어볼게요. Mmm 케이크가 되게 꾸덕꾸덕해요. 가장 궁금했던 맛이거든요. 오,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 음. 얘랑, 얘랑, 완전 달라요. 꾸덕꾸덕, 되게 부드러워요. ¡Gracias! はい。 오늘 초코 먹방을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